삼십육 번 대상자가 기저귀 안으로 손을 자주 넣어 성기에 상처를 낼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일 번 바지를 벗겨 시원하게 해준다. 이 번 손에 일회용 장갑을 끼워준다. 삼 번 계속하면 서비스를 중단한다고 말한다. 사 번 손톱을 짧게 깎아주고 손을 자주 씻긴다. 오 번 위 아래가 붙어있는 옷으로 갈아입힌다. 정답 사 번 손톱을 짧게 깎아주고 손을 자주 씻긴다. 삼십칠 번 치매 대상자가 한 가지 옷만 입으려고 고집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일 번 원하는 옷만 계속 입힌다. 이 번 자는 동안 다른 옷으로 갈아입힌다. 삼 번 옷을 갈아입어야 하는 이유와 방법을 설명한다. 사 번 거울을 보여주며 옷이 더럽다는 것을 인식시킨다. 오 번 가족과 상의하여 동일한 유형의 옷을 추가로 구입하여 바꿔 입도록 한다. 정답 오 번 가족과 상의하여 동일한 유형의 옷을 추가로 구입하여 바꿔 입도록 한다. 삼십팔 번 다음 대화 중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? 세월이 갈수록 후회되는 것도 많고 외롭고 재미있는 일도 없고. 일 번 어디 불편한 것 있으세요? 이 번 부정적인 생각은 정신건강에 나빠요. 삼 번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 사 번 요즘 많이 외롭고 힘드신가 봐요. 오 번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느끼는 건 정상이에요. 정답 사 번 요즘 많이 외롭고 힘드신가 봐요. 삼십구 번 난청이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일 번 대상자의 옆에 앉아서 말한다. 이 번 목소리를 높여 고음으로 말한다. 삼 번 입모양을 직접 만져보게 한다. 사 번 보청기의 입력은 낮게, 출력은 크게 조절한다. 오 번 대화하기 전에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신호를 준다. 정답 오 번 대화하기 전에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신호를 준다. 사십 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? 대상자를 일관성 있게 대한다. 시간과 장소를 반복해서 말해준다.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자주 불러준다. 일 번 언어장애 대상자, 이 번 시각장애 대상자, 삼 번 노인성 난청 대상자, 사 번 공간지 강력장애 대상자, 오 번 치매로 인한 장애 대상자. 정답 오 번 치매로 인한 장애 대상자. 사십일 번 요양보호 기록의 원칙에 맞게 작성된 것은? 일 번 기저귀를 자주 갈아주었다.
이 번 수차례 세면대에서 손 씻기를 도왔다. 삼 번 아침 십 시에 바나나 한 개를 전부 먹여드렸다. 사 번 오랜만에 텔레비전을 이십삼 시간 시청하였다. 오 번 변비 대상자가 며칠 만에 변을 보는 것을 도왔다. 정답 삼 번 아침 십 시에 바나나 한 개를 전부 먹여드렸다. 사십이 번 식탁에서 안전하게 식사하도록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바퀴가 달린 의자에 앉게 한다. 이 번 의자의 앞부분에 걸터 앉게 한다. 삼 번 앉고 서기 편하게 팔걸이가 없는 의자에 앉게 한다. 사 번 대상자의 발가락 끝이 바닥에 닿도록 의자 높이를 조절한다. 오 번 식탁이 가슴과 배꼽 사이에 오도록 의자 높이를 조절한다. 정답 오 번 식탁이 가슴과 배꼽 사이에 오도록 의자 높이를 조절한다. 사십삼 번 침상에 누워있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다. 이 번 오른쪽 상체를 베개와 쿠션으로 지지한다. 삼 번 상체를 세운 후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준다. 사 번 침상 테이블에 왼팔을 올려주고 똑바로 앉힌다. 오 번 식사 후 음식물이 남아있는지 오른쪽 입안을 확인한다. 정답 일 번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다. 사십사 번 식사를 도울 때 사례 예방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상체를 뒤로 젖히고 앉게 한 후 먹게 한다. 이 번 국물이나 물 등으로 목을 축이고 먹게 한다. 삼 번 식사 중 숨쉬기 어려워하면 물을 제공한다. 사 번 음식을 반쯤 삼켰을 때 다음 음식을 넣어준다. 오 번 음식을 먹는 중에 수시로 다 먹었는지 물어본다. 정답 이 번 국물이나 물 등으로 목을 축이고 먹게 한다. 사십오 번 경관 영양액을 주입하던 중 대상자가 구토할 때 우선적으로 해야 할 행동은 일 번 비위관을 잠근다. 이 번 비위관을 제거한다. 삼 번 영양액 주입 속도를 늦춘다. 사 번 비위관이 꼬였는지 확인한다. 오 번 따뜻한 영양액으로 교체한다. 정답 일 번 비위관을 잠근다. 사십육 번 자주 사레 들리는 대상자의 가루약 복용을 돕는 방법은 일 번 음식에 섞어서 제공한다.
이 번 복용 중인 물약에 섞어 빨대로 먹인다. 삼 번 여러 번 나누어 입안에 털어 넣어준다. 사 번 입에 물을 머금게 한 후에 약을 넣어준다. 오 번 숟가락에 약을 담아 물로 녹여 먹인다. 정답 오 번 숟가락에 약을 담아 물로 녹여 먹인다. 사십칠 번 대상자에게 투여할 물약을 준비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일 번 색이 변한 물약은 흔들어서 따른다. 이 번 계량컵을 눈높이 아래에 놓고 따른다. 삼 번 약병 뚜껑은 안쪽이 바닥을 향하도록 놓는다. 사 번 약 이름 라벨이 붙어있는 쪽을 잡고 따른다. 오 번 병 입구 안쪽을 손으로 닦은 후 뚜껑을 닫는다. 정답 사 번 약 이름 라벨이 붙어있는 쪽을 잡고 따른다. 사십팔 번 대상자의 화장실 배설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일 번 잠금 장치는 문 안쪽에 설치한다. 이 번 이동 시에 신고 벗기 쉬운 슬리퍼를 신긴다. 삼 번 대상자 눈높이 아래에 화장실 표시를 한다. 사 번 배설을 마칠 때까지 옆에 있으면서 손을 잡아준다. 오 번 배설 도중 어지러우면 변기 옆에 설치된 응급벨을 누르라고 한다. 정답 오 번 배설 도중 어지러우면 변기 옆에 설치된 응급벨을 누르라고 한다. 사십구 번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이동변기 사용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일 번 이동변기의 높이를 침대보다 높게 한다. 이 번 이동변기를 따뜻하게 데워 제공한다. 삼 번 이동변기를 대상자의 왼쪽에 놓는다. 사 번 배변하는 동안 상반신을 무릎 덮개로 덮어준다. 오 번 변기 안에 배설물을 아침 저녁으로 처리한다. 정답 이 번 이동변기를 따뜻하게 데워 제공한다. 오십 번 보행이 불가능한 대상자의 침상 배설을 돕는 방법은? 일 번 침실을 조용하게 만들어준다. 이 번 배설하는 동안 피부 상태를 살핀다. 삼 번 배설 후 물티슈로 닦은 후 자연 건조한다. 사 번 침대머리를 올려 배에 힘이 들어가도록 한다. 오 번 변의를 자극하기 위해 차가운 물을 항문 쪽으로 흘려준다. 정답 사 번 침대머리를 올려 배에 힘이 들어가도록 한다.